가성비 좋은 스탠드 스마트TV 추천 탑삼 엘지전자 에프에이치디 룸앤티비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이십칠 인치의 평면 디자인으로 아이피에스 패널을 사용해 선명한 화질을 자랑해요. 에프에이치디 해상도와 육십 헤르츠의 화면 재생 빈도로 영화나 오티티 시청 시에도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특히 캠핑이나 세컨드 티비로 완벽한 활용도가 높아서 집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무선 연결이 가능하고 다양한 오티티 앱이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어 손쉽게 원하는 콘텐츠를 즐길 수 있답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현대적이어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요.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 일 등급이라 환경에도 부담이 없고 에이스 서비스도 훌륭하니 믿고 사용할 수 있죠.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삼성 무빙스탠드 블랙에디션 엠 파이브 스마트티비 서른두 인치 아이피티비 이동식 티비 패키지를 소개할게요. 이 제품은 세련된 디자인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아이템으로 어떤 공간에서도 완벽하게 어울려요. 특히 서른두 인치의 크기는 공간을 적게 차지하면서도 선명한 화질을 자랑해요. 아이피티비 기능 덕분에 다양한 콘텐츠를 쉽게 즐길 수 있는 점도 매력적이죠. 이동식 스탠드로 원하는 곳으로 간편하게 옮길 수 있어서 거실이나 침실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현대적이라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니 집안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할 수 있을 거예요. 전반적으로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이 스마트 티비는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 와이드뷰 에이치디 화이트 에디션 스마트 티비와 삼탠바이미 V one 이동식 거치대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티비는 화이트 컬러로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이 특징이에요. 에이치디 화질 덕분에 모든 콘텐츠가 선명하게 보이고 스마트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다양한 앱을 쉽게 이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삼탠바이미 V one 이동식 거치대는 공간 활용에 정말 좋답니다. 어디서든 간편하게 이동할 수 있어서 집안 곳곳에서 티비를 즐길 수 있어요. 완벽한 시청 경험을 원하신다면 이 조합을 추천해드립니다.